안녕하세요. 사무실, 식당, 골프장, 카페, 사우나, PC방까지 청소가 필요한 곳이라면 어디든지 갈 수 있답니다. 판타스는 건식, 습식 모두 활용할 수 있어서 어디에서든지 필요에 맞춰서 깨끗하게 청소해요. 똑똑한 AI 자율주행 청소는 어떠세요? 구석지는 부분까지 밀착해서 공간별로 알아서 청소한답니다. 청소 로봇의 안전은 기본이죠. 민감한 라이다 센서로 물체가 있다면 무조건 정지하고 회피 후 청소합니다. 소형 공간 청결 지킴이 청소로봇 판타스에 대해 더 알고 싶다면 영상 하단 더보기를 눌러 마로솔 홈페이지를 방문해주세요.